예, 안녕하세요. 바플티비 유승관입니다. 아, 오늘은 충주에 있는 사과 가원을 왔습니다. 어, 충주 동량에 있는 오성문 회장님 사과 가원이고요. 어, 지난번에 봄에 저희들이 사월 달에 유튜브 했습니다마는 거창의 한우균 회장님, 그분하고 똑같이 하신 맛입니다. 그래서 목면 시비 이회에서 삼 회 정도 하고요. 음, 과총엽을 키워서 어, 냉해 방지, 동시 개화, 어, 그 다음에 적화, 어, 그대로 했고요. 염화칼슘 갖고 여기도 적화 한답니다. 오성문 회장님한테는 거리적과 엽수적과 신경 쓰지 마시고 과총엽 좋고 하면 사과를 좀 다르라 그랬습니다. 요 가지에서도 지금 현재 거리접과 엽수적과 무시하고 요 가지에서 지금 세 개가 연속적으로 달려져 있죠. 여기 보시면 이렇게 과총엽이 좋습니다. 과총엽이 좋고요. 예, 과총엽이 좋은 나무는 이 신초생장 쪽으로 다 힘이 쏠리지가 않고 이렇게 열매 쪽으로 간다라는 사실이죠. 이 열매가 지금 현재 얼마나 좋습니까? 저하고 인연에 대해서 했습니다만은 첫 해인데도 이렇게 아주 큰 성과를 지금 내고 있습니다. 작년보다 착화수 거진 뭐 한 두 배 이상 이렇게 좀 다뤄놨고요. 그 다음에 현재 잎 상태도 너무 깨끗하고 좋습니다. 그래서 초기에 엑토신 갖고 냉해 방지, 과총엽 좋게 하고 발화, 출엽, 그 다음에 동시 개화를 유도하기 위해서 엑토신을 그 시기에 삼 회 이상 처리를 했고, 그 다음에 이제 신초생장 나올 때 녹색탄 갖고 컨트롤 했고요. 그 다음에 유월달 들어오면서 터그 갖고 증산작용을 통해서 비대시키고, 그 다음에 water stress, dry stress를 주면서 커지고 종자에 대한 성숙 신호까지 지금 현재 했고요. 그리고 구월달, 시월달 가을이 접어들어서 착색 내는데도 미리 지금 환상바피하듯이 미리 작업을 해놓은 밭이라고 설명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쪽으로 가봐, 이쪽으로. 하여간 요 무지개 달았어요, 이 안에.
저쪽으로 가보면은 대단할 거야 아마. 대단하게 많이 달았어.
뭐는 사과만 쭉 있을 것 같아 지금.
음. 어, 그러면 되게 예쁘, 지금도 예쁜데.
내년에 보면은 더 잘할 거야 이제. 저 이 형님도 그렇고.
저 여기도, 여기도 이렇게 보면 뭐, 아이고, 사과 너무 좋다.
지금 요런데 이게 이만해진다고 생각을 하면 뭐 조발조발 사과만 있을 것 같은데.
지금도 늘어지잖아 막.
예, 예.
아, 우리 홍로도 늘어지더라니까.
몰라 난 그전에도 가만 내비둬도 벗겨져 이거. 손으로만 대도 벗겨지는데
관건이야, 우리.
손으로만 대면 벗겨지는 걸 뭐, 뭐, 뭐.
땅을 하다 아주.
아유,
이게 똑똑 벌어지잖아 이게. 요.
저 녹색탄 연면심이 다 좋지.
요. 희한하게 벗겨.
상태에서 이제 비료 아까 같이 이제 경우도 그렇고 약한 나무는 전상범 씨 그 가원도 갔다 왔습니다만은 지금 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벗겨지는 게 없어요.
그래서 동량의 오성문 회장님 중심으로 한 십여 분이 저한테 부탁을 해서 어 제가 지금 지도를 해드리고 있습니다만은 지금 현재 상태는 연롱과 같이 전부 다 지금 상당히 좋고 올해 사과 농사가 풍년 될 거다 그렇게 기대에 차 있으십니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착과수가 많습니다. 예, 예, 착과수가 많고요. 그 다음에 열매가 지금 현재 뿌연합니다. 이렇게 분이 깎이고 있죠. 자, 분이 깎인다는 얘기는 뭐예요? 예, 광합성 대사산물이 열매로 잘 이동하고 있다는 얘기죠. 자, 과분이 있는 열매는 어떻게 되죠? 계속해서 크고 있는 겁니다. 동화산물이 열매로 이동하고 있고, 또 이런 과일은 나중에 어떻게 되죠? 맛도 있습니다. 식물의 광합성이 중요하고, 이를 통해서 열매에 과분만 이렇게 쌓여진다면 일소 피해 전혀 걱정을 하실 필요가 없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 어, 다시 한번 정리해 보면 목면 시비를 통해 갖고 꽃눈을 튼튼하게 하고, 그렇게 해서 발화를 좋게 하고 출엽 좋게 하고, 그때 요 가총엽, 제가 얘기하는 출엽은 바로 요 가총엽입니다. 가총엽에 의해서 강한 개화, 그 다음에 동시개화, 수정, 적화, 적화가 아니고 적화지요. 적화해주고, 그 다음에 신초생장, 예, 그 다음에 이제 신초생장 나왔으면 다시 또 이제 우리가 증산작용제를 통해 갖고 열매를 키우는 작업. 그래서 올해 제가 계속 주문하는 거는 사과는 항상 수확기, 수확 끝날 때까지 이렇게 항상 가분이 나야 됩니다 라고 이렇게 지금 말씀드리고 있고, 바로 이렇게 지금 현재 관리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오늘 바플티비는 요거로 마치겠습니다. 예, 충주 동량의 사과과수원 어성문 씨 가원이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